어떤 선교사님이 인디언 원주민 마을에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인디언 마을 추장의 생일을 알게 된 거예요. 생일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생일 잔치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추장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오늘이 추장님의 생일인데 왜 잔치를 하지 않습니까? 추장이 이렇게 대답했죠. 왜 생일 파티를 해야 되죠? 왜 축하 파티를 해야 되죠? 축하라는 것은 축하할 일이 있을 때 하는 것인데 나이를 먹는 것이 뭐 특별한 일인가요? 나이를 먹는 데는 어떤 노력도 들지 않습니다. 나이는 그냥 저절로 먹는 것입니다. 선교사님이 조금 머쓱해졌습니다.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언제 축하를 하는 겁니까? 그랬더니 추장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더 나아질 때 축하하는 것입니다. 지난해보다 올해가 더 나아지고 새로워지고 현명한 사람이 되었으면 그때 축하하는 것입니다. 작년보다 더 나아지는 올해, 더 현명해지는 올해, 더 새로워지는 올해를 맞이할 때 그것이 진짜 축하해줘야 할 날이 아닐까요? 라는 대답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변화가 아닐까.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이 모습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기대와 소망이고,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볼 때도 아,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살아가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삶이 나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2018년을 뒤돌아보면 어떻습니까? 2017년보다 더 나은 올 한 해를 살아오셨습니까? 질문 하나 할까요? 사람은 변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저는 아까 예배 드리기 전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한 가족이 10분 전에 제일 앞자리에 앉는 모습을 보고, 사실 이 앞자리는 자리가 없을 때 그냥 밀려 밀려 앞자리로 오는데 다 자리가 비었는데도 제일 앞자리에 앉더라고요. 네. 뒤에 오신 분들을 배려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이 앞자리에 앉으신 분들 오늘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에 분에게 한번 질문할게요. 사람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있고 애기도 있어요.
두 분 서로 얼굴을 보면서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네. 올해 좀 변하셨습니까? <laughs> 네.
대답은 no와 yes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사람은 변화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경험에서 나온 말이기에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변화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경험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설득력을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후자를 택할 것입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그렇다면 문제는 사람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과 동기가 무엇일까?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그 사람들은 우리처럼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 부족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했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써내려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복음이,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무엇일까요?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진리가 뭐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나는 죽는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죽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고백되어지는 그 순간 우리의 변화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이틀 전에 우리 일목장과 함께 아침 10시 30분에 교회에서 출발해서 저녁 한 7시 가까이 다 돼서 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도를 한 바퀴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모슬포 쪽으로 가서 맛있는 우리 장로님이 소개시켜준 방어회를 정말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얼마나 우리 차근택 집사님이 드시고 싶으셨냐면 지금 임플란트를 하시려고 치아를 다 뽑은 상태였는데 그걸 <laughs> 네, 회덮밥을 너무 맛있게 또 드시더라고요. 네, 우리 일목장이 모여서 참 맛있게 먹고 점심을 먹고 난 다음에 갔던 교회가 있습니다. 한 교회를 갔어요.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교회, 우리 일목장 안에 한 분이 그 교회의 역사를 또 잘 아시고, 그래서 그 역사를 보여주는 그 뭐죠? 역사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 109년의 역사를 쭉 살펴보면서 우리 장로님께서 많은 소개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목사님을 만나고 이제 나오는데 차 안에서 우리 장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역사를 잘 알지요. 교회 역사를. 수많은 목회자들이 거쳐간 역사들을 아시죠. 그런데 참 제 마음속에 잊지 못할 그러한 교훈을 주셨어요. 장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수많은 교역자들이 이 교회를 거쳐갔다라는 거예요. 장로님이 보셨겠지요. 그런데 지금 그 교회를 목회하고 계시는 그 목사님은 지나온 목회자들에 비하면 지극히 평범하시대요. 특별히 특출난 점도 없고 드러낼 만한 것도 없고, 그런데 놀랍게 수많은 목회자들이 거쳐갔는데 지금 이 교회를 목회하시는 이 목사님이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안정적이고 너무나도 평안하고 지나온 수많은 목회자들에 비하면 사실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러한 분이신데도 이 목사님이 지금 이 교회를 참 목회하시는데 교회가 참 평안하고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없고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장로님에게도 그게 하나의 물음표였었나 봐요. 그런데 제가 그 역사관을 보고 본당에 올라가서 현수막을 보는 순간, 아, 이게 답이구나. 이게 답이구나. 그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아사교생 아생교사. 본당에 딱 들어서는 순간 현수막에 붙어 있었던 글씨입니다. 아사교생 아생교사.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살면 교회가 죽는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살면 교회가 죽는다. 할렐루야. 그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담겨있는 현수막이었어요. 그렇구나. 특출난 것이 없어도, 볼품이 없어도, 드러낼 것이 없어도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이런 목회 철학을 가지고 목회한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가겠구나. 그게 제가 깨달은 겁니다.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사는 것이고 내가 살아 꿈틀거리는 그 순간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구나. 그리고 그 역사관 한편에 1975년도 교회가 아픔 속에 분열되어진 한 장의 사진이 있더라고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져 내린 교회의 터의 모습을 그 사진 한 장 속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갔던 교회가 분열의 아픔을 겪었던 이유가 뭘까요? 이겁니다. 아생교사. 내가 살아있으면, 내 생각이 살아있으면, 내 경험을 앞세우면, 내 고집을 앞세우면, 내가 살아있으면 그 교회는 든든히 서가지 못하고 그 한 장의 사진의 모습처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겠구나. 오늘 말씀이 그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변화의 시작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내가 죽는 데서부터 변화의 시작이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살아있으면 결단코 그 속에는 변화가 아닌 변질의 모습만이 드러날 뿐입니다. 썩는 냄새, 쾌쾌한 냄새, 더러운 냄새가 진동하는 그러한 변질의 모습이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9년 교회의 표효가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내가 죽고 내가 없어질 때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공동체 가운데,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내가 죽을 때 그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싹트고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사교생, 아생교사. 내가 죽을 때 교회가 살고 내가 살 때 교회가 죽는다. 교회뿐만이겠습니까? 가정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9년 십자가 앞에 온전히 죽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죽음의 터 위에 하나님의 생명의 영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우리 꿈이있는교회 가운데 아름답게 써내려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잠깐 생각하면서 아사교생, 아생교사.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살고 공동체가 살아나고 교회가 살 줄 믿습니다. 내가 살아 꿈틀거리는 그 순간 교회는 무너져 내리고 가정도 무너져 내립니다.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사는 역사는 바로 죽는 데서부터 출발함을 믿습니다. 죽지 않으면 결코 살지 못합니다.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을 때 변화가 일어남을 믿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 꿈틀거리는 곳에는 변화가 아니라 변질만이 있을 뿐입니다. 불쾌한 냄새, 썩은 냄새, 죽음의 냄새만이 진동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이제 2019년을 시작하는데 내 자신이 죽고 죽은 그 터 위에 하나님의 생명의 바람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가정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침묵 가운데 한 1분 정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죽을 때 가정이 살아나고, 내가 죽을 때 공동체가 세워지고, 내가 죽을 때 그 속에 생명의 향기가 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9년 시작이 나의 죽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아름다운 생명의 역사가 마음껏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부족하나, 나는 참으로 지식이 없으나 부족하고 못난 내 모습 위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자아가 꿈틀거리지 않게 하시고 내 모든 것 내려놓고 온전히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2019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차이란 집사님께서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삶이 먼저였는지 주님이 먼저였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내 욕심만을 채우며 주 십자가의 보혈을 잊고 살았는지 헛되고 헛된 자랑에 주의 영광 가렸는지 이제야 내 뒤를 돌아봅니다. 나의 교만과 욕심에 찬란한 주의 영광을 가리고 살았는지 이제야 주의 탄식 소리 들리고 이제야 주 얼굴에 눈물 보이니 어리석고 어리석은 죄인을 주 용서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지식과 자랑을 주 십자가 위에 숨겨두고 주님만 내 주님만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야 주의 탄식 소리 들리고 이제야 주 얼굴에 눈물 보이니 어리석고 어리석은 죄인을 주 용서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지식과 자랑을 주 십자가 위에 숨겨두고 주님만 내 주님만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모든 지식과 자랑을 주 십자가 뒤에 숨겨두고 주님만 내 주님만 나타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네.